자, 이제 아침 여덟 시 반이고요. 지하철에서 막 나와서 두오모로 왔습니다. 아침에 웨딩 사진 찍는 사람이 있네요. 두오모. 이제 아홉 시에 맞춰서 저 위에 테라스에 올라갈 예정입니다. 이제 신랑 신부 좀 볼까요? 애기들이네요. 이쪽에는 모델 사진 같은 거 찍고 있네요. 여긴 갤러리아로 가는 길. 아침에 사람이 없으니까 좋네요. 두오모 옆면입니다. 아, 조각들이 아주 멋지네요. 그런데 두오모에 또 이런 전광판도 붙어 있네요. 이게 참 어울리진 않지만 돈은 많이 벌어줄 것 같은 느낌이네요. 이 전광판이. 광, 여기에 광고 내려면은 진짜 많은 돈을 내야 될 것 같네요. 이쪽도 뒤로 오니까 이런 장면이 펼쳐지네요. 저게 스테인드 글라스인지 정확히 잘 모르겠네요. 안에 들어가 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위에 이제 테라스 좀 이따 올라갈 거고요. 멋지네요. 이 구석구석에 있는 작은 그 조각들도 디테일이 어마어마합니다. 여기는 두오모 한 중간쯤 올라온 것 같아요. 숨차 죽네요.
여기도 공사 중이네요. 꽤 많이. 여기 엄청 화려합니다. 각 뾰족한 기둥마다 아, 사람들이 한 명씩 조각되어 있죠. 아, 여기는 꼭 올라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에, 입장할 때 잠깐 해프닝을 말씀드리면, 여기는 셔츠를 못 입고 오게 돼 있으니까 반바지를 입고 오면 안 됩니다. 근데 제가 반바지를 입었어요. 어제 분명히 봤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실수 잘 안 하는데 반바지를 입어서 줄 서 있으면서 엄청 쫄았네요. 그래서 최대한 바지도 밑으로 내려보고 뭐 안 되면은 자켓으로 커버를 하겠다 라는 생각까지 사정을 해보려고 했는데, 아, 별 문제 없이 들어왔네요. 아마 쇼츠라는 게 그 여자들 핫팬츠 정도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아, 그래도 불안하니까 여기 오실 때는 긴 바지를 입고 오시기 바랍니다.
이게 디테일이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아, 계단 하나, 난간 하나, 모든 게 다 조각으로 이루어졌고요. 특히 저 건너편에 있는 곳이 카페 같은데 아마 그 유명한 그 프라다 카페라는 데가 아닌가 싶어요. 뭐 굉장히 비싸다는. 저기서 앉아서 뭐 먹거나 마시면 이쪽을 바로 쳐다볼 수 있게 되어 있네요. 프라다 하나 사고 저기 가서 앉아서 카푸치노 한 잔 마시면 좋겠네요.
З рюкзаком? Поправ сорочку. Зразу.
자, 이제 다 올라왔나 봅니다. 이렇게 생겼네요. 혹시 이곳에 못 오신 분들을 위해서 좀 천천히 찍어 볼게요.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을 다 만들고 조각하고 디테일을 만들고 하려면 정말 수백 년이 걸렸을 것 같네요. 그나저나 제가 쭉 이태리를 다니는 동안 날씨가 너무 좋네요. 물론 제가 오기 전에 여기 비가 왔고 제가 가는 날 비가 오는 것 같더라고요. 운이 좋은 거죠? 제가 아홉 시에 줄 서서 여기 입장을 했는데 그게 아마 첫 입장인 것 같아요. 일찍 오세요. 그래야 사람이 덜 붐빕니다. 우리 전에 올라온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나마 이 정도지. 아, 만약에 아홉 시 반에 올라왔으면은 아홉 시 사람들이 이 광경을 보고 빨리 나갈 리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이 점점 점점 더 많아지겠죠. 일찍 오세요.
아, 여기 원하는 시간에 예약을 하려면은 미니멈 일 개월 전에는 예약해야 되겠더라고요. 한 삼 개월 전에 예약하면은 세이프할 것 같아요. 근데 이 양반은 엉덩이에 뭘 껴고 있네요. 밀라노 구시가지 전경입니다. 여기서는 영상을 좀 짧게 찍으려 해도 그럴 방법이 없네요. 그냥 시선 가는 데마다 전부 아, 이거는 찍어야 돼, 이거는 찍어야 돼 하는 것들만 나타나기 때문에. 어, 두오모 테라스 꼭 올라오세요. 아, 이제 대성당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테라스에서 바로 내려오면은 성당으로 연결이 되네요. 글라스.
No, nic, nic za bardzo wam nie powiem, bo nie mam telefonu, nie mam.
스테인드 글라스가 예쁘네요. 근데 저게 유리를 조각으로 한 게 아니고 그림을 그려놓은 것 같은데, 아, 제 느낌은 그렇습니다.
그 테라스에서 이 대성당 안으로 들어오려면은 또 티켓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 통합 티켓을 샀기 때문에 아, 여기 들어왔습니다. 여기 포함해서 또 museum하고 뭐 다른 하나 성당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Also, da beim Eingang. In der Kirche.
바솔로미우라는 성인의 statue가 있습니다. 어떤 분인지는 제가 잘 모르겠고요.
A ver, como es original, lo cubren con polvo.
스테인드 글래스 하나하나가 성경의 내용을 담고 있는 것 같아요. 시간을 갖고 자세히 하나씩 들여다보면은 아, 재밌을 것 같네요.
Mire, y ella también.
De ella.
여기가 이제 화려한 문인데 자꾸 사람들이 저기 남의 다리를 자꾸 만지네요. 뭔가 있나 봐요. 만지면 뭐 좋은 일이 있겠죠? 뭔지 모르겠지만.
이거 만지는 거 되게 싫어하는데.
여기가 이제, 어, 성당 바로 맞은편에 있는 두오모 museum입니다. 아, 제가 산 통합 티켓에 museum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아, 지금 이제 museum으로 들어갑니다. 일단 museum 들어가기 전에, 에, 에스프레소 마끼아또 커피를 한 잔 마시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두오모 museum으로 들어갑니다. 아, museum 앞에도 사람들이 꽤 많네요. 이게 뭐 여기서도 결혼식 사진 찍고, 여기 어디서 museum 안에서 결혼을 하나 봐요. 베스트맨들인 것 같고. 자, 이제 museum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어, 자, 이제 museum을 다 보고 나왔습니다. 아, 두오모 테라스에 아홉 시에 올라가서 그 다음에 이제 두 대성당 내부를 구경하고 바로 museum으로 들어갔다가 다 구경하고 나온 시간이 열한 시 삼십 분이네요. 그러니까 두 시간 삼십 분 걸렸네요. 근데 정말 볼 게 많고, 아, 여기는 꼭 오세요. 꼭 오시고, 어, 제가 본 이 세 가지는 필수적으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어, 다른 거는 이제 앞으로 저도 이제 보, 볼 것도 있고 아니면 그냥 지나갈 것도 있지만은, 아, 이 테라스하고 두오모 내부하고 museum은 반드시 여기 오시면 반드시 보시길 바랍니다. 아, 요거 세 가지를 보는데 티켓은 이십이 유로입니다. 계단으로 올라가는 거에 한해서, 아, 리프트를 타고 올라가면 그거보다 좀 더 비쌉니다. 아, 테너 색소폰인 것 같은데 잘 부네요. 두오모 바로 앞에서 저기 허가가 필요한 건지 모르겠네요. 여기서 노래 부르면서 돈 좀 벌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